2002년 월드컵을 보고 축구를 했을 거예요. 뭐 저도 마찬가지고, 저는 잔부상이 많았어요. 뭐 일명 뭐 유리몸이라고 하죠. 계속 부상 재활 부상 재활 이런 걸 반복하다 보니까 저 자신한테도 지쳤고, 특히 미드필더 위주 관점을 많이 보고, 저에게 있어서 수원은 정말로 이제 함께할 뭐 친구이자 동반자 같은 느낌인 것 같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있는 사람이 있어서 그냥 짧게나마 글을 썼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26살 경기도 화성에 사는 수원팬 김홍래라고 합니다. 거의 제 나이 또래 운동한 사람은 거의 2002년 월드컵을 보고 축구를 했을 거예요. 뭐 저도 마찬가지고, 저는 처음에 홍명보 선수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축구를 이제 하게 됐고, 근데 또 우연치 않게 저희 초등학교에서 축구부를 이제 창단한다는 얘기를 듣고 부모님께 말씀드려서 저도 이제 축구를 하고 싶다고 해서 그때 이후로부터 이제 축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뭐 모든 선수들이 조금씩 잔부상을 달고 사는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부상을 당하고 재활하는 과정이 아무래도 운동선수한테는 제일 힘든 일이 아닐까 생각해요, 저는 지금. 뭐 저는 솔직히 말해서 뭐 매탄중, 매탄고 이렇게 뭐 엘리트 코스는 아니지만 뭐 학교 학원 축구에서 이렇게 했는데, 제가 솔직히 막 엄청 막 우승 경력도 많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마지막 우승이 고등학교 때까지 운동을 했는데도 초등학교 이후로는 우승이 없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명문인 서울 신정초라는 초등학교가 있는데 그 초등학교를 예선전이랑 결승전에 만나가지고 꺾고 우승한 게 그래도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저는 잔부상이 많았어요. 뭐 일명 뭐 유리몸이라고 하죠. 저 고등학교 3년 내내 동안 제대로 운동한 게 1년도 안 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뭐 크게 뭐 무릎 수술도 했었고 쇄골도 부러졌었고 근육 파열도 됐었고 뭐 딱 이제 계속 부상 재활, 부상 재활 이런 걸 반복하다 보니까 저 자신한테도 지쳤고 남들을 따라가기도 제가 실력이 벅찬다는 걸 느껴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그만두는 걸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이제 빅버드를 처음 방문한 게 이제 초등학교 축구끼리 단체로 한번 방문한 적 있어요. 뭐 그때는 뭐 유명한 이윤재, 뭐 에두, 뭐 라드손, 마토 뭐 유명한 선수도 많고 했는데 처음에는 2석에서 이제 관람을 했는데 이제 N석의 서포터즈를 보고 정말 멋있다, 나도 나중에 이런 곳에서 뛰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서 그때부터 아마 초등학교 때부터 수원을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정말 그래도 이제 저도 똑같이 축구 선수를 꿈꿔왔기 때문에 빅버드에서 나도 나중에 무조건 커가지고 한번 빅버드라는 데서 이런 멋진 팬들 앞에서 뛰고 싶고 약간 저한테 있어서는 축구의 열정을 느껴준 곳이죠. 뭐 어떻게 보면 빅버드란 정말 그 누구보다도 서포터즈에서는 절대 지지 않는다고 생각하고요. 그게 아무래도 수원의 가장 큰 매력일 것 같아 생각합니다. 뭐 <laughs> 제가 뭐 그 선수를 뭐 판단할 수는 없지만 뭐 어떻게 보면 그냥 팬의 입장에서 뭐 솔직히 뭐 많이 매탄고에서 와가지고 뭐 수원에서 엄청 뭐 꾸준하게 큰 활약하는 선수는 없지만 그래도 올해도 뭐 김태환 선수, 박상혁 선수 등등 그래도 저는 제가 느끼기에는 뭐 자기 할 몫 이상을 해줬다고 생각해서 저는 그래도 높게 평가합니다. 뭐 아무래도 아예 축구를 안 배웠던 사람이랑은 조금이라도 뭐 많게는 않겠지만 뭐 조금은 달릴 수 있다고 해요. 제가 뭐 한석종 선수, 고승범 선수, 뭐 박상혁 선수 등등 그 자리 미드필더를 많이 뛰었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이제 미드필더에서 좋은 패스가 들어갔을 때 와, 이런 패스가 어떻게 들어가지 하면서 저는 솔직히 미드필더 위주 관점을 많이 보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뭐 저도 솔직히 뭐 <laughs> 팬들이랑 똑같이 그냥 이기면 좋고 지면 아쉽고 이런 거지, 그래도 뭐 많은 그렇게 크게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많이 아쉽죠. 일단 결론은 많이 아쉽죠. 솔직히 하이스플릿은 이제 수원의 명성에 있어서도 생각도 못했던 거고, 어떻게 보면 강등 위기 이런 설까지 많이 나왔는데 그래도 빠르게 박건하 감독님 부임하고서 그래도 선수들의 눈빛, 그래 경기력 이런 거 보고 이렇게 하면 그래도 내년 시즌에 좋은 모습 보일 것 같아서 그래도.
옛날에 <laughs> 봤던 뭐 우승할 때죠. 뭐 나드손 이런 에두 이런 선수 때 우승인데, 뭐 최근으로 따지자면 그래도 작년에 있던 FA컵 우승이나 올해로 따지면 뭐 유관중은 아니었지만 TV로 봤지만 그래도 FC 서울을 한번 잡은 게 지금으로서는 가장 많이 기억에 남고, 저는 솔직히 저도 운동하면서 느꼈지만 이렇게 한 팀을 오래 못 이겼던 게 너무 뭐 한편으로 가슴 아프고 그래도 좀 신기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한 팀을 못 이길 수가 있나라고. 솔직히 지금 제가 좀 댓글들을 많이 봐요. 이제 축구, 지금은 축구에서 이제 스포츠에서 이제 댓글 기능이 많이 막혔는데, 뭐 다른 팬들도 막 이제 저희 축구 수도라는 걸개를 보고 무슨 축구 수도냐, 언제적 축구 수도냐, 뭐 그냥 맨날 뭐 개랑이다 약간 이런 말을 솔직히 많이 들었어요. 근데 그런 한편으로 많이 가슴이 아프죠. 근데 그래도 저는 수원이라는 팬의 자부심도 있고 이 축구 수도라는 걸개가 안 부끄럽게 선수들이 잘할 거라 믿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절대 거기에서는 부끄럽지 않습니다. 조금 이제 과장을 하다면 이제 인생의 동반자 같은 느낌이죠. 뭐 같이 희노애락을 즐기면서 저 이제 제가 나이를 먹어서라도 나중에 뭐 결혼하고 애를 낳아서까지 다 이제 수원 팬으로 만들 생각이고, 저에게 있어서 수원은 정말로 이제 함께할 뭐 친구이자 동반자 같은 느낌인 것 같습니다. 영원한 라이벌이죠. 뭐 솔직히 뭐 수원, 뭐 서울 팬들은 뭐 수원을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뭐 한 팀을 이렇게 못 이겨서 무슨 라이벌이냐 이런 말도 많이 들었지만, 그냥 미우나 고우나 약간 톰과 제리 같은 느낌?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뭐 ACL 전적이 지금 2패로 좋진 않지만 아직 4경기가 남아있고 마지막까지 유종의 미를 거둬가지고 좋은 모습만 보여준다면 일단 더할 나름 없고 마지막까지 그냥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꼭 멋진 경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축구에 <laughs> 관한 얘기는 아닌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 사람이 있어서 그냥 짧게나마 글을 썼거든요. 그냥 너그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잘 지내지? 너가 이 영상을 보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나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제대로 된 사과를 하려고 해. 너가 나한테 믿음을 준 거에 비해 나는 너한테 항상 실망만 안겨준 것 같아. 정말 미안해. 돌이켜보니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어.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가 소중한 시간이었어. 정말. 날씨 많이 추운데 감기 조심하고 건강 잘 챙겼으면 좋겠어.